목요일입니다. 우리는 매주마다 믿음 이야기를 나눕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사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전능하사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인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계시로 아는 겁니다. 계시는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드러내시는 일입니다. 우리는 계시를 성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일하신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언제나 성경은 우리들의 믿음의 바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의 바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계시 의존적인 삶을 삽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즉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이신 것을 나타내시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경, 즉 계시를 따라서 살아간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시고 정의로우시다고 하는 것을 압니다. 이 그림은 우리가 몇 주째 이야기하고 있는 얘기인데, 처음에 아담이랑 하와를 만드셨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이 아담이랑 하와를 향해서 관계를 맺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사탄이 끼었죠. 우리가 뱀이라고 얘기를 하는 이 뱀이 와가지고 유혹을 한 겁니다. 유혹을 하고 이 관계가 깨진 거예요. 이 하나님과 아담과의 관계가 깨지고, 깨짐으로 말미암아서 어떤 일이 생기느냐? 아담이랑 하와의 이 관계도 역시 깨지고, 이 아담과 하와의 관계가 깨지고 이웃과의 관계도 역시 깨집니다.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자연과의 관계가 깨진 겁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깨져 있는 이 상황을 우리들은 이 자기 중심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산 사람 가운데 그 대표자가 누구냐면 가인입니다. 가인. 우리들은 창세기 4장에서 가인의 이야기들을 쭉 엿볼 수가 있습니다. 가인은 어떻습니까? 가인을 위해서 성을 쌓고 문명을 만듭니다. 깨어진 요 관계를 어떻게 회복시키느냐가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부르실 때 제일 커다란 문제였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를 부르시면서 언약을 맺으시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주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십자가에 내어주심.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심으로 말미암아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인도를 해주시는 겁니다. 그 결과 우리들은 어떠냐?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은 오직 유일한 하나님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하는 요 말씀을 바탕으로 해서 여호와를 사랑하는 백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나하고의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회복됨으로 인해서 나와 나의 관계도 회복이 되는 겁니다. 이 죄인들은 나와 나의 관계가 깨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내가 나를 생각을 할 때 메뚜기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 가나안 땅을 정탐을 한 그 사람들이 스스로를 메뚜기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제일 커다란 이유는 뭐냐면은 아담이랑 하와가 자신과의 관계가 깨져 있는 요 상태를 쭉 유지를 해왔기 때문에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그 보고를 하면서 스스로를 메뚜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 스스로를 메뚜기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은 언제나 자기 중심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나와 나의 관계가 온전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기 때문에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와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어떤 일이 생깁니까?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겁니다. 자기 중심적인 사회의 특징은 사람이 수단으로 전락되는 겁니다. 원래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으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가치를 유지하며 살아야지만 되는데, 사람의 가치가 무엇을 갖고 있느냐 하는 소유로 결정이 되는 거예요. 이 무엇을 갖고 있는가로 그 가치를 결정하기 때문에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깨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것을 창세기에서 간략하게 말을 하는데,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한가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 이유가 되는 거예요. 노아의 홍수의 이유가 뭐냐? 딴 게 아니에요. 죄악이 가득하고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악하다고 하는 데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자기 중심적인 사회 특징이에요. 이 사람들이 노아의 홍수 이후에 이 시날이라고 하는 광야에서 뭘 했습니까? 바벨탑을 쌓았단 말이에요. 바벨탑. 근데 이제 성경에나 바벨탑을 쌓았다고 되어 있는데 성을 쌓았다는 겁니다. 성을. 성을 쌓으면서 무슨 말을 합니까? 흩어짐을 면하게 하자. 이렇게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마치 뭐하고 비슷하냐면은 사탄의 말, 하나님처럼 되리라 하는 말과 비슷한 거예요. 이게 뭡니까? 사탄이 한 얘기 아니에요? 하와한테? 근데 바벨탑 사건에서는 어떻습니까? 성을 쌓는데 무엇 때문에 쌓느냐? 흩어짐을 면하게 하고 우리의 이름을 내자고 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언어를 혼잡케 하심으로 말미암아서 흩으시죠. 이게 여러분들 뭐냐? 바벨탑 사건의 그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흩어진 사람들은 문명을 만들어요. 문명도 만들고 성도 쌓고 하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에 언제나 뭡니까? 죄악이 관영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예요. 창세기 4장에서는 여러분들 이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하는 요 말씀에 바탕을 둔 이야기들도 나옵니다. 누구냐면은 아벨이 가인한테 죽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셋을 줬고 에노스가 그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이에요. 요 족보에는 문명이 안 나와요. 뭐 특별하게 어떤 문명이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 셋과 에노스, 이 후예들의 특징은 뭐냐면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 후손들을 통해서 나와 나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자연과의 관계도 회복이 돼서 몇천 년을 쭉 유지를 하는 거죠. 여호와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이웃과의 관계를 얘기를 할 때 어떻게 하느냐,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말을 풀어서 설명하는 게 뭐냐면은 부모를 공경하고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고 내 이웃의 집을 탐하지 말라고 하는 이 10계명에서 5계명부터 10계명까지의 내용이라고 생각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즉 이웃을 사랑하기 위한 바탕은 하나님과 나하고의 관계가 회복됨에 있고, 10계명이나 주기도문의 처음 내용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세워야 온전하게 만들어야지만 된다고 하는 데 있음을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의 회복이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얘기를 하는 것 같이 요 관계, 나와 이웃과 자연과의 관계가 온전하게 만들어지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뭐냐면은 하나님과 나하고의 관계가 먼저 회복되는 데 있다고 하는 데 있어요. 그래서 우리들이 그 10계명을 봐도 1계명부터 3계명이 하나님을 향한 계명이에요. 요 4계명 안식일 계명은 어떤 면에서는 1계명부터 3계명의 종합이에요. 종합. 1계명부터 3계명까지를 지키는 사람들은 어떠냐? 안식일을 잘 지킬 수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5계명은 어떻습니까? 권위의 문제예요. 바꿔 말하면은 1계명부터 4계명을 준 하나님, 그 하나님을 고백하는 사람들은 어떠냐? 부모를 공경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6계명부터 10계명은 그 인간과 인간의 관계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주기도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이 세 가지의 청원, 이건 하나님과의 관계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 가지의 또 청원은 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이 부분, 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바탕으로 삼아야지만 되는 거는 이 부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표현의 방법에선 차이가 있지만은 우리들이 생각할 때 1계명부터 3계명의 특징은 뭐였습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주기도문의 처음 세 가지의 청원의 특징은 뭡니까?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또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도 이루어지는 것 뭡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먹을 것과 용서와 보호를 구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 가운데 나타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십계명이라고 하는 것도 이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 그만큼 뭡니까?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마는 이 셋의 후예 가운데에서 에노스라고 하는 사람은 그때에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고 하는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뭡니까? 예배드림이 예배. 오직 하나님을 온전하게 예배하느냐의 문제라는 겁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관계의 깨짐으로부터 말미암는 이 자기 중심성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지만 되는가 하는 것이 이제 우리가 성경에서 이렇게 볼 때 이야기입니다. 사실은 구약시대에는 어떻게 했느냐? 율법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기 중심성을 깨뜨릴 수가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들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자기 중심성을 깨뜨리는 겁니다. 구약시대나 아니면은 신약시대나 자기 중심성을 깨뜨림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하셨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 즉 하나님이 주신 가치를 회복한 사람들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삶의 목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가치를 아는 사람들은 그 가치를 위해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 자기를 인정하신 하나님의 그 인정하심을 위해서 평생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극단적인 예가 바울이에요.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박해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는 길을 도중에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바울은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로마의 감옥에 갇혔어요. 그때 쓴 빌립보서에서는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라고 말을 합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부정했던 사람이에요. 바울은 율법에 열정적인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과거에 자기가 추구했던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예수님 안에서 자기를 발견하려고 애썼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주신 가치를 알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갑니다. 그런 사람들은 나를 적대시하고 또 비난하고 또 어떤 면에서는 속되게 여겼던 그런 원수 같은 사람이 고통을 당할 때에도 그 사람이 한 행동을 바라보는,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돕기 위해서 애쓸 수 있는 선한 사마리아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세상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서서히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세상은 바뀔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마치 가루 서말을 부풀게 하는 누룩처럼 처음에는 보이지 않는다고 해도 그 보이지 아니하는 그 변화 가운데에서 어느새 가루 서말이 부풀게 될 수밖에 없는 변화가 일어난다고 하는 겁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요 말씀을 바탕으로 세상이 지금까지 쭉 이어져 온 겁니다. 우리는 그 일 가운데 함께하고 있고 또 스스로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을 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혁명가의 모습을 우리들 가운데에서 찾아내야지만 된다고 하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심으로 우리를 통해서 세상이 변화되고 또한 하나님 나라가 온전하게 설 수 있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